소소한 일상에서 행복 찾기 꿀팁 탑10. 일상 속에서 소소한 행복을 찾을 수 있는 꿀팁 10가지를 소개합니다. 작은 변화와 습관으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더 많은 행복을 더해보세요. 1. 감사일기 쓰기. 매일 감사한 일을 기록하는 감사일기를 써보세요. 하루 동안 감사한 일을 3가지 적는 것만으로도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질 수 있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습관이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2. 취미생활 즐기기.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를 시간을 내어 즐기세요. 그림 그리기, 독서, 운동, 요리 등 취미 활동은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창의적인 에너지를 발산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취미를 통해 일상의 루틴에서 벗어나 새로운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3. 자연과 함께하기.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 줍니다. 가까운 공원에서 산책하거나 자연 속에서의 짧은 시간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연과의 접촉은 정신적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4. 소소한 목표 설정하기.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는 즐거움을 느껴보세요. 큰 목표를 세우는 것도 좋지만 일상에서 작고 달성 가능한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매일 10분간 운동하기, 새로운 레시피 시도하기 등 작은 목표를 통해 자신감을 얻고 성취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5. 사람들과의 관계 강화하기. 친구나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여기세요. 가까운 사람들과의 대화와 함께하는 시간은 큰 행복을 가져다 줍니다. 정기적인 연락과 소소한 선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관계를 강화하고 사회적 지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6. 자기 돌봄 시간 가지기. 자신에게 휴식과 돌봄의 시간을 주는 것은 행복에 중요합니다. 스파에 가거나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편안한 독서를 통해 자신을 돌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자기 돌봄은 몸과 마음의 회복을 돕고 스트레스를 줄입니다. 7. 매일 운동하기. 규칙적인 운동은 정신적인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짧은 시간이라도 매일 운동을 하면 엔도르핀 분비가 촉진되어 기분이 좋아집니다. 집에서 간단한 스트레칭이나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8. 새로운 것 도전하기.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은 삶의 활력을 줍니다. 새로운 취미를 배우거나 새로운 음식을 시도해보세요. 새로운 경험은 삶의 즐거움을 증가시키고 새로운 도전이 주는 성취감이 행복을 더해줍니다. 9. 정리정돈하기. 정리된 공간은 마음의 평화를 가져다 줍니다. 집이나 작업 공간을 정리하고 청소하는 것은 기분을 상쾌하게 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정리정돈된 환경은 집중력을 높이고 더 나은 일상생활을 가능하게 합니다. 10. 명상과 호흡 운동. 명상과 깊은 호흡 운동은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몇 분이라도 명상이나 호흡 운동을 통해 마음의 안정을 찾고 정신적인 휴식을 취하세요. 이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소소한 행복 찾기 꿀팁들을 일상에 적용해보세요. 작은 변화로도 큰 행복을 느낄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장 도움이 되었던 팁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공유해주세요.